향이 좋은 봄나물 취나물, 봄이 가기 전에 꼭 드세요. 오늘은 산에서 취나물 조금 따왔어요. 지금 취나물이 억세지기 시작하네요. 연 아님만 채취해서 취나물 무침 만들어요. 먼저 물을 끓이고 소금을 넣어주고 취나물도 넣고 데쳐줍니다. 데침 정도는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을 정도까지만 약 끓는 물에서 오 분 정도. 너무 삶으면 향도 식감도 별로예요. 데친 취나물을 찬물에서 여러 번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은 데친 취나물 물기를 빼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제 취나물을 볼에 넣고 양념들을 첨가하여 무침하여 줍니다. 국간장과 들기름을 부어주고요.
그리고 설탕과 깨도 뿌려주면 양념은 끝. 마지막으로 손맛 첨가하여 조물조물. 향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취나물 무침 완성.